여러분, 우리 주변에 휴대폰, 스마트워치, 전기자동차처럼 충전이 필요한 기기들이 얼마나 많은지 생각해 보세요. 사실 상상도 못했던 신기한 일이 뉴스에 나왔습니다. 바로 충전 없이 무려 10년 동안 쓸 수 있는 배터리 기술, 베타전지가 세계 최초로 공개되었다는 소식이에요. 이게 2025년 4월 27일에 보도된 내용인데 이게 얼마나 놀라운 혁신인지 설명을 들으면 모두 감탄할 겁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2025년 4월 27일 중국의 스타트업 베이징 베타볼트 뉴에너지 테크놀로지 Beijing Betavolt New Energy Technology 이하 베타볼트가 충전 없이 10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베타전지를 세계 최초로 공개했다는 내용의 뉴스가 보도되었습니다. 핵심 내용, 핵심 기술. 베타볼트가 개발한 배터리는 방사성 동위원소인 니켈 63의 방사선 에너지를 반도체 변환기를 통해 전기로 바꾸는 방식입니다. 이는 원자력 발전의 원리와 유사하지만 극소량의 방사성 물질을 사용하여 안전성을 높였다고 주장합니다. 크기 및 성능. 공개된 베타전지의 크기는 매우 작으며 동전만 한 크기입니다. 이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10년 이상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하다고 베타볼트는 밝혔습니다. 안전성. 베타볼트는 이 배터리가 극한의 온도 60, 120에서도 작동하며 외부 충격이나 압력에도 폭발하거나 연소하지 않아 안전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수명이 다한 후에는 방사성 물질이 안전한 형태로 붕괴되어 환경에 미치는 영향도 적다고 덧붙였습니다. 잠재적 응용 분야. 베타볼트는 이 베타전지가 스마트폰, 드론, 인공 심박 조율기, 웨어러블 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특히 장기간 전원 공급이 필요한 의료 기기나 우주 탐사 장비 등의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상용화 계획. 베타볼트는 이미 소형 베타전지 생산 라인을 구축했으며 향후 대량 생산을 통해 다양한 산업 분야에 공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더 높은 에너지 밀도와 긴 수명을 가진 베타전지 개발 연구를 지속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기술적 검증 및 논란. 베타볼트의 발표는 과학기술계에서 큰 주목을 받았지만 동시에 기술적인 검증과 안전성에 대한 논란도 제기되었습니다. 방사성 동위원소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방식의 안전성, 실제 수명, 에너지 효율 등에 대한 추가적인 연구 결과와 객관적인 검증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중국의 베타볼트가 방사성 동위원소를 이용하여 충전 없이 10년 이상 사용 가능한 초소형 베타전지를 세계 최초로 공개하여 혁신적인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용화 가능성과 안전성에 대한 추가적인 검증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 기술이 실제로 상용화된다면 휴대용 전자기기, 의료기기, 우주 탐사 등 다양한 분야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의 배터리는 대부분 리튬이온 같은 화학적인 반응으로 에너지를 생산하는 방식이었어요. 하지만 베타전지는 핵심 기술이 전혀 다릅니다. 방사선 동위원소가 감마선을 방출하면서 이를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방식인데, 이 기술의 장점은 바로 방사능을 안전하게 관리해 전기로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에너지 밀도가 엄청나게 높아서 수명이 10년 이상 유지될 수 있죠. 첫 번째 특징은 엄청난 지속 가능성입니다. 충전 없이 10년 동안 안정적으로 작동한다면 얼마나 귀찮고 불편했던 충전 케이블과 이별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심박수 측정기나 인슐린 펌프처럼 꾸준히 작동해야 하는 의료기기와 궁합이 완벽할 거예요. 두 번째는 비용 절감이에요. 초기엔 비쌀 수 있지만 10년 동안 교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장기적으로는 고장 문제나 배터리 교환 비용이 훨씬 줄어들겠죠. 세 번째는 친환경이라는 측면이에요. 지금의 배터리는 주기적으로 교체하면서 환경에 부담을 주는 폐기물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 베타전지는 훨씬 오래 쓰니까 전자 폐기물이 줄어드는데도 도움을 줄 거고 지구 환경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예요. 네 번째는 크기가 정말 작다는 점이에요. 기술적으로 압축할 수 있어서 현존하는 작은 기기에도 충분히 탑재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스마트폰, 웨어러블 디바이스뿐만 아니라 심지어 작은 센서에도 활용될 수 있을 만큼요. 마지막으로는 안전성이에요. 처음 이런 뉴스 들으면 방사능? 위험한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하겠지만 기술적 안전 장치가 워낙 철저하다고 합니다. 방사선의 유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니 일상생활에서 두려움 없이 쓸 수 있겠죠. 다시 요약하자면 첫째, 충전 없이 긴 지속 시간. 둘째, 비용 절감. 셋째, 친환경적인 영향. 넷째, 컴팩트한 크기로 다양한 활용 가능성. 다섯째, 안전한 방사능 관리로 믿고 쓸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기술이 상용화된다면 혁신의 시작이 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앞으로의 세계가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베타전지가 여러분의 삶을 얼마나 바꿀지 흥미롭게 지켜봐도 좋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